안녕하세요. 호통이네 집입니다. 이번에 같이 하실 영상은 달항아리 수세미 되겠습니다. 이렇게 달항아리, 원래의 달항아리 백자는 지름이 42cm 정도고 높이가 44cm 정도까지 나오는 큰 사이즈지만 수세미 사이즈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복을 담아서 소중하신 분들께 선물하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3.5mm 6호 코바늘 사용했고요. 그리고 바닥 부분 라인 두를 때 4.5mm 혹은 5mm도 괜찮습니다. 있으시면 좋고요. 가위 필요하시고 수세미 실은 흰색 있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꼬리실은 돗바늘로 정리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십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한 미색 칼라로 보여드릴게요. 코바늘에 짧은 실 위쪽, 긴 실 밑에 쪽으로 걸고 긴 실을 짧은 실 위로 포개서 붙들고 코바늘에 긴 실을 걸어서 꺼내오면 이렇게 매직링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실을 조절하신 후에 보조사슬을 하나, 두 개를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링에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12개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는 이렇게 코바늘에 실을 한번 감은 다음에 링에 바늘 넣고 실 꺼내서 가운데 실에 맞게 길이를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실을 걸어서 두 가닥 통과, 그리고 마지막 실에 맞게 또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두 가닥 통과 하면 한길 긴뜨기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면서 이 꼬리실을 이렇게 당기시면 매직링의 크기가 편안하게 줄어듭니다. 여섯, 12, 이렇게 12개를 하셨으면 이 꼬리실을 당겨서 구멍을 막아주시고 보조사슬 지나서 첫 번째 한길코 밑으로 바늘 넣어서 실 걸어내서 빼뜨기로 연결 하면 바닥에 첫째 단 끝났고요. 둘째 단 꼬리실을 이렇게 딱 얹어서 놓고 감추면서 뜨도록 할게요. 보조사슬 2개 역시 올리고 이번에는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2개씩 해줍니다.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둘, 그 다음도 마찬가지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2개씩 떠서 끝까지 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코마다 한길 2개씩 다 떠오셨으면 보조사슬 지나서 첫 번째 한길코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여기서 코바늘을 4.5 조금 큰 사이즈로 바꿔서 4.5가 없으시면 5mm도 괜찮습니다. 바꿔서 느슨하게 한길코 따라서 반복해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걸어내서 그대로 빼뜨기 느슨하게 해주세요. 빼뜨기 각 코마다 차근차근 빼뜨기를 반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끝까지 떠오실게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오셨으면 여기 보조사슬 보이시죠? 그리고 첫 번째 한길코에서 빼뜨기 시작했습니다. 이 밑으로 바늘 넣어주시고 실 걸어내서 마지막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실을 쭉 여유있게 남기고 잘라주세요. 여기서 항아리 바닥 부분 끝난 거예요. 그리고 돗바늘로 정리를 해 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첫 번째 한길코에다가 걸어서 빼뜨기, 마지막 빼뜨기 했죠? 그럼 두 번째 여기 빼뜨기 코 지나서 하나 건너서 그 다음 밑으로 바늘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 당겨서 이렇게 해서 나온 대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슬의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 한번 매듭을 주시고 풀리지 않도록 실을 잘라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항아리 바닥 떴고요. 자, 여기가 안쪽, 여기가 바깥쪽이죠. 사슬이 보이는 라인. 그러면 이제 높이로 떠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다시 3.5mm 바늘 가져옵니다. 가지고 와서 지금 빼뜨기 라인 보이시고 이렇게 돌려보면 이게 한길 코 라인이 보입니다. 이렇게 이 한길 코를 이용해서 떠줄 거예요. 자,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아무데나 이렇게 한길코 빼뜨기 뒤쪽에 있는 한길코 밑으로 바늘 딱 넣고 실을 가지고 오셔서 뒤쪽에서 매듭 주시고 실 꺼내서 매듭 앞으로 빠지지 않게 잘 붙들고 보조사슬 하나, 그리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꺼내면 이렇게 두 가닥 됩니다. 두 가닥 통과하면 짧은뜨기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개씩 해줍니다. 차근차근 해주시면 짧은뜨기가 총 24개 나오게 됩니다. 이 바닥 부분에서 한길긴뜨기가 24개 나왔죠. 같은 코기 때문에 24개의 짧은뜨기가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끝까지 떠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오셨으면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다음 단 보조사슬 2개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에도 하나, 이렇게 한길 한 개씩 하나, 둘, 세 번을 했으면 네 번째에는 늘려주기 합니다. 두 개 해줍니다. 한길 긴뜨기 같은 코에 두 개, 그러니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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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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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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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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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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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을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오셨으면 보조사슬 2개 지나서 첫 번째 한길코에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하면 24개의 짧은뜨기 코가 30개의 한길긴뜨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단 또 보조사슬 2개 올리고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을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도 하나, 그 다음에는 두 개, 하나, 둘, 또 그 다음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둘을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떠오셨으면 처음 시작한 한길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다음 단 또 보조사슬 두 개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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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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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 번, 그 다음 코에 또 한 번, 또 그 다음에도 한 번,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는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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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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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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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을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다 떠오셨으면 처음 시작한 한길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보시면 짧은뜨기 24, 한길 30, 한길 40, 이번에는 한길 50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50개의 한길긴뜨기를 두 단을 더 똑같이 유지하면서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사슬 두 개 올리는 거는 똑같고요. 각 코마다 한 개씩 한길긴뜨기를 하나, 그 다음에도 하나, 그 다음에도 하나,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를 각 코마다 하나씩 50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한 단을 다 뜨시면 첫 번째 한길코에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또 보조사슬 두 개 올려서 한 단을 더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단을 한길긴뜨기 50개를 유지하면서 다 떠오셨으면 이제부터는 줄여줄 거예요. 보조사슬 두 개는 똑같습니다. 올리고 하나, 둘, 세 번 뜨고 두 개를 줄여주기로 하겠습니다. 모아뜨기 하면 돼요. 자, 첫 번째 하나, 두 번째도 하나, 세 번째도 하나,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한길긴뜨기를 반만 뜨고 또 그 다음도 반만 떠서 모아 뜨면 이렇게 두 개의 한길긴뜨기가 한 코가 줄어들어서 한 코로 줄어들었어요. 자, 그 다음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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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모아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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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모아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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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모아뜨기. 자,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떠오셨으면 다음 단 보조사슬 두 개로 올린 다음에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두 개를 모아뜨기를 반복할게요. 한 번, 그 다음에도 한 번, 그리고 두 개는 모아 뜹니다. 하나, 두 개 모아 뜨기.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모아뜨기를 반복할 거예요. 하나, 하나, 둘 모아뜨기. 하나, 하나, 두 개는 모아뜨기. 자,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끝까지 떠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오셨으면 이제 다음 단 또 보조사슬 두 개로 올리고 이번에는 하나, 하나, 하나 세 번 하고 두 개를 모아뜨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자, 같은 코에 먼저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도 하나, 세 번 하고 그 다음 두 개는 모아뜨기, 하나, 두 개 모아뜨기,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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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모아뜨기, 하나, 하나, 그 다음도 하나, 그리고 두 개, 하나, 둘 모아뜨기. 자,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제 항아리 입구 크기는 완성됐고요. 이제 위로 살짝 올려주는 부분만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조사슬을 한 개만 주시고 이렇게 한 길 사슬 라인 보이시죠? 이 중에 앞에 라인에다가만 떠주면 됩니다. Front loop only 라고 표기하죠. 자, 앞에 라인에다가 딱 넣고 실 꺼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각 코마다 하나씩 앞에 라인에만 걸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살살 떠주시면 되실게요. 자, 이렇게 앞에 라인에만 짧은뜨기를 끝까지 떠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오셨으면 마지막 단 사슬 하나 보조사슬 올리고 바로 뒤에 짧은뜨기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실 꺼내서 뒤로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뒤로 가면서 떠주는 거예요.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뒤로 가면서 그 다음 코도 마찬가지 이렇게 뒤에 코로 가면서 짧은뜨기를 차근차근 떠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돌아서 뒤로 돌아서 짧은뜨기, 백 짧은뜨기를 다 해 오셨으면 여기 처음에 보조사슬을 올린 그 코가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내고 실을 여유 있게 남기고 잘라주신 다음에 돗바늘로 뒤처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로 처음에 시작했던 백 짧은뜨기 밑으로 이렇게 바늘을 딱 넣어서 연결되는 느낌으로 만드신 후에 바늘을 뒤로 보내면 되실게요. 그리고 안쪽에서 매듭 한번 주시고 살살 밑으로 내려서 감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을 담아서 선물하실 수 있는 달 항아리 수세미 사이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